솔직히 비주얼은 좀 평범해서 좀 실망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짜장면에 들어간 돼지고기하고 이 탕수육에 재료인 돼지고기, 이 흑돼지거든요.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끝내줍니다. 아, 오늘부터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고 이제 본격적인 제주도 출장 일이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아, 다녀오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노을코지라는 카페에 와 있습니다. 여기 어, 제주 해안도로 쪽에 그 스타벅스 큰 데 있잖아요. 그 옆에 보면 노을코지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카페에 와서 이 층에서 이제 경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전 속초에 있을 때는 이 클린강원 패스포트라는 방문 앱을 썼었는데요. 이곳 제주도는 제주 안심코드라는 방문 앱을 사용을 하고 있네요. 이거 사용하시면 그냥 큐알코드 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지금 여기는 어, 용담동, 용담동에 있는 해안도로 쪽입니다. 용담동 해안도로에 나와 있고요. 아, 이쪽에 스타벅스를 방문하기 위해서 스타벅스 가려고 나왔습니다. 원래는 이 옆에 있는 카페가 저희 목적지였는데, 아, 문을 아침 일찍이다 보니까 아직 문을 안 열었어요. 그래서 어, 이 옆에 있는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스타벅스는 제주도도 여전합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아침인데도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은 일 층은 그 유명한 연돈 볼카츠 매장이고, 이 층이 아, 도두반점 중국집입니다.
솔직히 비주얼은 좀 평범해서 좀 실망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짜장면에 들어간 돼지고기하고 이 탕수육에 재료인 돼지고기, 이 흑돼지거든요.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끝내줍니다.